아, 저 아무도 모르네. 아무도 몰라. 응? 저 아무도 못 알아봐. 어떡하냐.
한다? 아, 그러네. 아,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아니, 나 머리 잘린다고.
이렇게 앞에 놓고?
아니, 머리 잘린다고, 나. 아니, 서 앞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잭슨황 부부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제가 오늘 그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네.
여기 좀 보이시죠, 여기?
네.
네. 어디다 띄울까? 여기다 띄울까? 여기다 띄울까? 네. 보셨죠? 네. 제가, 개그맨 뭐 이렇게 순위 뭐 이런 게 있나 봐요. 1위, 트렌드에서 1위를 했습니다.
트렌드 조사. 네.
아, 이게 데뷔 20년 만에 처음입니다.
네. 말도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정말 벅차고, 아, 제가 잭슨왕 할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깜짝 놀라서, 그래서 이제 좀 고민이 생겼습니다.
무슨 고민이요?
제가 참 그 버스 타기 참 좋은 인지도거든요.
네.
아무도 말을 안 걸어요.
그쵸. 그쵸.
앞으로 가.
<laughs> 자꾸 저한테 앞으로 가래요.
앞으로 가.
네.
네. 제가 사실 버스 타기 참 좋은 인지도인데, 예, 아무도 말도 안 걸고 알아봐도 그냥 쳐다만 보고 그냥 딴 데 이렇게 한번 싹 보고 그냥 이러고 말아요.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아, 쳐다는 보나요?
그럼 오질 않아.
네.
절대 오지 않습니다. 길 다녀도 그렇고 알아보는 경우도 없지만 알아봐도 그냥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그냥 뭐 이런 게 다거든요.
네.
근데 지금 1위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버스 타기도 좀 힘들고 길 다니기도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아니에요?
누가 알아봐요? 아, 여보!
왜요?
코털 삐져나왔어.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진심이야.
알아?
헐. 이거 봐.
아, 진짜. 아, 예. 죄송합니다.
코털 관리가
깎아야겠다. 인기 관리보다 코털 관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지금 1위를 했으니까 사람들이 저를 어느 정도 알아볼까 한번 실험 카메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실험을 한다고요, 정말?
네. 저는 한 1분 정도면 바로 알아보지 않을까. 오! 막 이러지 않을까.
여보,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사진 찍자 그러고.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가보시죠.
네.
코털 얘기를 왜 했냐?
여보, 괜한 영상 찍다가 개망신 당하지 말고 그냥 접어.
아, 뭘 접어.
내가 경고했다.
아, 진짜 알아본다니까, 많이.
여보, 진짜 망신 당하지 마.
응. 여보, 여보. 일단 가기 전에 테스트 한번 해보자. 지금, 어? 사람들 오니까 테스트 한번 해보자. 어? 봐봐.
어. 아, 저 아무도 모르네. 아무도 몰라.
아, 저 아무도 몰라. <laughs> 여보, 아저씨 그냥 돌아서 가시는데?
아니, 이제 바쁜가 봐.
<laughs> 여보 보더니 확 돌아서 가셨어.
급한 일이 있으신가 봐. 사람들 좀 있고 젊으신 분들이 있으신가 봐. 자, 여기는 안 되겠다. 가자. 왜 아무도 몰라보지?
여보, 아무도 모르네.
왜 아무도 몰라보냐, 진짜.
내가 말했잖아.
아, 다들 바쁘신가 봐.
여보, 그냥 일반인이라니까?
<laughs>
그 동네 아저씨야.
아니, 나 1위 했단 말이야. 1위 했는데.
누가 조사한 거야, 그거를? 어?
<laughs> 저분, 안 쳐다보네.
어.
아, 씁쓸하네. 저기 앞에 남자분 쳐다본다. 알아볼 것 같아.
<laughs> 너무 쌩이다. 쌩. 쌩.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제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험 해볼까요?
네.
이거 뭐 코털 정리해, 집에 가면?
예.
아,
여보, 깜짝 놀랄 거야. 지금도 막 웅성웅성 거린다, 지금 사람들.
이렇게 홍대라 그런 거야.
자, 오늘 제가 개그맨 순위 1위를 했기 때문에 과연 제 인지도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 진짜 아무도 모르네, 아무도 몰라. 응? 진짜 아무도 못 알아봐, 어떡하냐. 아무도 안 쳐다봐. 어, 어떡하지? 아휴, 고생한다, 우리 여보, 진짜. 더 열심히 해라. 아무도 안 쳐다봐요.
아, 이게, 아, 너무 이거 굴욕적인데, 진짜. 아무도 몰라.
어? 알아보시나? 아니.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아, 왜 저래, 진짜.
와, 진짜.
아, 열심히 하고, 아무도 몰라. 어?
와, 이게 너무 너무한데, 이거. 사람들 방송을 안 보네, 요즘에.
아우, 저 어떡하냐, 저. 아우, 정말. 아우, 창피하다, 진짜. 아우. 아휴, 더 열심히 해야겠네. 내 유튜브 더 열심히 찍어줘야지. 아휴. 여보, 힘내. 힘내.
자, 오늘 그 개그맨 <laughs> 1위 했었는데 실험카메라 해보니까 저는 여전히 버스와 지하철을 편안하게 탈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니, 이거 뭐 SNS에 난리 났는데, 막 댓글도 막 난리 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안 알아볼까요?
그러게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거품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거품. <laughs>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열심히 더 찍고 더 방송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방송 작가님, PD님들, 방송 관계자 여러분들 섭외 좀 많이 해주십시오. 길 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많이 섭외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실험카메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